이펙트 봐. 와, 진짜 아름답네. 근데 명, 명중률이 조금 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뺨. 아미 이쪽은 오케이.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아싸. 얘네들로 한번 최대한 버텨봐야겠네. 오케이. 아미 이쪽은 예. 음, 오케이. 나의 화살을 받아봐라. 이쪽으로. 아이언 브레이커 네 명, 네 명의 이 비는 네 명을 뚫어봐라. 이 그지 같은 놈들아. 전 정왔네. 음, 이쪽 쏘고 이쪽 쏘는 게 낫겠다. 음, 이렇게 전차 건강 건강만 시켰고. 음, 얘네 쪽 가가지고 써야겠네. 오케이. 얘네 쪽 쏘고. 아마이 트롤 봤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아베롤로 잡으면 너무 잘 죽는데. 음, 로덴시가 너무 좀 기형적이긴 하지만 너무 잘 녹는데? 음, 어서 그래 뻗어 안아. 안녕하세요. 얘네 좀 가고. 오케이. 이것이 바로 로덴시가 스펙이다. 이 그지 같은 카오스 놈들아. 아이언 브레이커가 열 명 밖에 없구나. 음, 역시. 아싸. 얘네 좀 쏘고. 오케이. 머르도한테 붙을, 붙을 있네. 이거 쓰고 얘도 쓰고. 나도 아이언 브레이커다. 한 방이 백. 얘네 좀 쏘고. 오케이. 아싸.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언 브레이커가 잔뜩. 얘네 주로 보내고. 오케이.
얘는 이쪽 쏘고, 오케이. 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쪽으로 가죠. 뒤치기 하면 머로빵 날 수 있는 애들이 몇 명, 몇 명 있네. 얘는 이제 이쪽 쏘고. 이것이 바로 로드런 시가드 스팸의 맛이다. 이 그지같은 카오스 놈들아. 내가 너희들 뚝배기를 이 화살로 깨부셔 주겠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밑에로 승리. 아, 금발이 죽었어. <laughs> 그렇죠. 자매님, 자매님 스팸, 스팸이죠. 여기서, 여기서 업그레이드 되면. <laughs> 근데 로드는 시가드 그 근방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벨로른의 자매들 스팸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해봤자 한 몇 부대? 한 두 부대에서 세 부대 정도만 할 것 같은데.
Duty is its own reward.
오케이. 자매님들 스팸도 한번 해보죠. 바사노포를 먹었어? 어허. 야, 돈 더럽게 많이 들어온다. <laughs> 무역 수입 그렇게 많이 중요하진 않으니까. <laughs> 그렇죠. 그게, 그게 그냥 끝판왕이죠.
Can I offer assistance?
그거 하나만 있으면 그냥 딱딱 딱딱 다 그냥 자전으로 밀어버린 거야. <laughs> 자전으로 싹!
Guardian of the Phoenix Crown.
그래서 빠싸!
Entering the garrison.
빠! 다 속아요! 이쪽 하고 제발!
Guardian of the Phoenix Crown.
에헤이, 별론데. 에이, 오케이.
I'm ready.
얘는 쭉 하고.
Full sails now!
자매님 너무 좀 스펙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음.
A promising
아, 그리고 오백, 오백 원이었네.
우리 자매님은 저거 없나? 음, 없는 것 같네. 음, 뭐 자매도 저거 했으면 그냥 개사기지. 음, 오케이. 이걸로 하고.
Shield against the darkness. I
으흐, 이쪽으로 가시면 안 돼. 아니 대신디? 불편. 몇 턴 걸리네? 잠깐만.
How can I?
저게 몇 턴 걸리는지 좀 알아내야 하는데.
Defender of Ulthuan.
아, 삼 턴. 그럼 이 턴이네. 음.
Lethal grace given forth.
세대가리, 부정확함, 광해.
Alarielle the Everqueen.
얘로 그냥 스팸하는 수밖에 없겠네. 이게 바로 아벨론 자매단 스팸이다. 와. 그냥 그 이 정도만 되지.
A mighty warrior.
오케이. 음. 이제 방패 속도 있고, 오케이. 근력 포션이요? 흠. 알라리의 근력 포션이요. 음. 이걸로 하고, 그렇지군주 있고, 나치밤도 있고, <laughs> 저기요? 혹시 페이 아니신가요? 음. 오염도, 오케이. 도사자도 있고, 야. 와, 자매님? 자매님, 저, 그, 음. 아, 근데 스킬 쓰레기 찍었네. 저걸 왜 찍어? 아유, 씨, 이거 찍어야지. 이거 하고. 에휴. 주방도 왜 찍어, 씨. 아, 그래지 찍어야지. 아유, 씨. 에휴. 엘프 치유는 잘 찍었네. 이것도 잘 찍기는 했고. 전체적으로 좀 불만이긴 한데, 어떻게 찍은 게. <laughs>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 이제 선물. 숲 훈련이니까 크게 쓸모는 없는데 사상자 충원은 쓸모있네. 대제 수호자에다가 음 저거 보이는 게 그 노계역병 아닌가? 음 유집이 나쁘지 않고 아벨론 자매단 저것도 있네. 시녀 있고 전통구슬이 낫겠네. 오케이. 전통구슬까지 찍으면은 저 케인의 건 뽑을 수 있겠다.
Loyal to a fault.
음 얘는 럭이 와다고 이거 찍어두고. 음 그리고 아벨로는 자매도 저거 그거 있나?
연구 트리거. 아, 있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은 일단 이거, 이거까지 좀 어떻게 뚫어야겠네. 오케이. 음, 이걸로 하고, 아니, 아니, 이걸로. 음, 오케이.
Alarielle the Everqueen.
알라리엘레 에버키. 자서에서 관광, 관광 찾자. 자서에서 관광, 관광 찾자. 그나저나 이번 판은 제국이 잘 컸네요. 제국이 지금 세력 일 위인가 그럴 텐데. 제국이 저렇게 잘 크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아니, 처음 보는 건 아니지. 뭐 아무튼 제국이 저렇게 좀 잘 크는 건 또 최근 들어서 처음이네요. 음, 음, 그렇죠. 이번 패치 들어서 좀 버프 받은 것도 있으니까. 그리고 특히 연방하면 또 걔네들로 좀 군사를 잘 뽑게 되기도 했고, 그런 대장간 tier가 좀 내려가면서 그레이트 소드라든지 좀 데미지를 뽑을 수 있다는 그게 좀, 아니 삼 tier쯤에 그 데미지라든지, 아니 데미지 못 뽑나? 라이스가드라든지 그레이트 소드는 좀 뽑을 수 있는 게 좀, 음, 죄다 그래요? 아하. 좀 buff 받은 게 아무래도, 아무래도, 아무래도 좀 컸나 보네요. 그, 대장간 tier가 좀 내려간 게. 음. 대장간 tier가 내려가면서 그레이트 소드를 뽑을 수 있게 됐, 됐으니까, 그 저 tier에도. 음. 그게 좀 컸나봐요. 이제는, 이제는 그, 우리 제국, 우리 지그바님께서 눈물을, 이렇게 기뻐서 눈물을 흘리, 흘리실 겁니다. <laughs>
Your behest?
지그바님 보고 계십니까? 제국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Impossible!
Can I offer assistance?
When Loic dances, so shall I.
저기요, 나가리트님, 좀, 좀 친하게 지내면 안 될까요? 아, 미치겠네. 아니, 같은 동족끼리 싸우고 앉아있어.
Burden of the Shadowlands.
에휴.
로마스탄.
Who seeks me?
너도 마찬가지고 무슨 형이 대들고 앉아있어.
Nothing you can say will dampen my hatred.
형에게 무슨 대수, 형에게 무슨 대들고 앉아있어. 아휴, 미치겠네 진짜.
So,
에휴.
Speak.
What?
아,
I am the High King.
영향력은 그렇게 많이 높진 않지. 진짜 홍권은 콩권의 집안이에요. <laughs>
Going ashore.
아니 무슨 형에게 대들고 앉아있어. 아이 미치겠네 진짜. 씨.
Lethal grace given forth.
뭐 있던 집안이 다 있어. 음, 얘네 일단 먼저 하지 말고. 오케이.
Your bidding.
아우는 바깥에서 유학 갔다 유학 갔다 오더니 처지를 낳고, 형은 이쪽에서 케인을 케인을 뽑을 생각이나 하고 앉아있고.
No.
Servant of
에휴. 음, 비어있는 것 같은데. 한번 친구해볼까?
your orders?
아르나인 비어있지.
Shield against the darkness.
오케이, 갑시다.
Embarking. Seal.
양탈갑이 더럽게 맞네.
We cannot wait. Sailing for adventure.
음, 주둔군 그렇게 많이 있진 않고. 오케이. 이만원 삥 들어가자. 연방? 음, 구부러진 자리 지금 제국을, 제국을 별로 못 삼켰으니까 연방 해봤자 그린스킨 수명을 조금 늘리는 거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음, 우대프는 아직 못 컸지. 오케이. 음, 울프릭은 브레통으로 쳐들어가는 것 같네요. 오케이. 에헤이. 매복이요? 미치겠네 이거. 에휴, 뭔 또 매복이요. 매복은 어차피 컴퓨터 매복도 졸라게 없다면서 무슨.
쟤네들은 그 매복해봤자 그렇게 많이 좋진 않더라고요. 아니, 좀 잘 쓰진 못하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로데는 스팸, 로데는 시가드 스팸이다. 이 그지 같은 나가론들. 아니, 나가리들.
Prince of Ulthuan.
어메, 이쪽으로 온다.
March!
뒤로 돌아. 아니, 옆으로 돌아. 준비하시고 발사. 아메야, 브레스 쏜다. 아야야야야, 브레스 너프가시그. 아야야야야야, 잠깐 잠깐 저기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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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왜 브레스 왜 두 방 있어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들고 높이 너프가시그.
Prince of Ulthuan. Moving out. The greater good.
그러게요. 좀 뭉쳐있어가지고 좀 브레스는 많이 딜 받긴 했고. 아이고. 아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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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브레스 너무 아파요.
Asur, withdraw!
어떤 제가 스팸도 전화 안 되는구나. <laughs> 아이고.
Lothern Seaguard.
브레스가 너무나도 아픈 남자.
As you say.
왜 다 속여버리는 것이야요.
Seaguard.
좀 제발 나와야죠. 에이, 브레스가 너무 아파요. 지금 자발단은 지금 뽑고 있는데 <laughs> 좀 너무 늦게 뽑았죠.
Lothern Seaguard. We will obey.
아메, 이쪽으로 온다.
March! Moving out! For Ulthuan!
또 브레스 쏜다. 아메. 이쪽 쏘고 혹시
Lothern Seaguard.
호행이 다 언급인데 얼마야. 야야야야, 브레스 쏜다. 야야야. 아, 저 그지 같은 브레스 진짜 씨. 아이고, 저 새끼도 녹았네.
Without fail.
내가 지금 헌터할 게 없네.
We advance.
이거 빼고.
Asa forward! By your
또 온다.
For the king!
네, 나다.
Understood!
와타시가 준비됐어.
Lothern Seaguard.
제발 뒤치기 하지 마라, 제발 제발 제발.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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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Asa! Without fail.
이쪽 쏘고 오케이.
아이고, 저 매복이어서가 다 될 텐데.
Forward! For duty! Understood!
야, 왜 천체물로 방이다. 아유, 이씨.
Orders received!
아, 드래곤 스핀 개같아, 개같아, 진짜, 씨. 너프가 시급. 야, 저거 세, 열세 명 죽은 거 봐. 와, 너프가 시급. 굉장히 많이 너프가 시급. 야, 에휴. 브레스 너프가 시급. 벌써 저거 다 죽었어. 아휴. 아휴. 놓쳤어.
Back!
이제 나의 매복을 당했다고. 좀 뒤로 빼야겠네. 그렇죠? 그 맞다이는 거의 이제는 지진 않을 것 같아요. 대대, 대대형 보너스가 좀 있어가지고. 아, 샤고스도 있다. 샤고스하고 그리고 그 네크로스핑크스 딱 두 개 빼고 없어요. 음, 매복 방어. 졌는데도 추종자를 얻, 얻, 얻었네요. 음, 그렇죠. 카르노토어도 브레스만 없으면 이기긴 하죠. 브레스를 만든다면 질 수는 있는데 선수 맞다이 기준이죠. 브레스 없이. 음,
Unlikely.
I serve the garrison.
보충 좀 안되고 있지 혹시.
You need me?
십사. 아, 나가지 못하는구나 혹시.
Alarielle the Everqueen.
좀 성벽에서 방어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아우, 돈 저거 들어오는 거 봐. 그렇죠? 오피긴 하죠.
No mercy. I lust for battle.
가자. 예. 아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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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원, 이만원, 이만원. 이만원, 예.
Protector of the Everqueen.
여기 일단 점거하고.
For my queen, Tyria.
이것은 내 것이야. 쓰리. 성벽 지어두고.
You must restore order.
음, 터르 들었네 이제. 이쪽에다 일단 성벽을 지어둘까. 이렇게 하고 이쪽에다가 이거 지어두고, 오케이.
Can I offer assistance?
이것도 지어두죠. 이것도 지어두고, 오케이.
Protector of Ulthuan.
음, 좋아 좋아 좋아. 이것도 지어두고 이쪽에다가 이것도 지어두고, 오케이.
Ever loyal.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일단은 얘네들 좀 모집해야겠는데.
No.
그냥 성벽에서 꼬라, 저 뭐냐, 이, 음, 도시에서 좀 박혀있어, 박혀있는 상태로 좀 수비하는 게 제일 최선인 것 같네요.
Your instructions?
적어도 성벽에 있으면 좀 매복은 없으니까. 이렇게
Burden, I am eternal.
좀 편한 반응 깨졌더니.
Nevertheless.
음,
Yes.
이러다가 쾌락의 교단하고 친해질 것 같은데.
An ad!
얘네는 나가리드하고 저 하고 있고. 음, 동지야, 좀 우리 친해져 보는 게 어떠니?
By the light of the lady.
음, 본카슈타인이 완전히 죽기 직전이고 앵카는 많이 못 컸네.
What?
와, 영토 삼십 개. <laughs> 아, 영토 삼십 개.
Shield of Athel Loren!
지금 많이 보고 계십니까? 영토 삼십 개입니다. 삼십 개.
Kislev.
보지마.
Let us toast Ursun Kislev.
그렇지. 기슬랩. 연구는 일단 할 게 없는데 이것도 별로고 실버헬름이 그나마 좀 나으려나. 블리크월드 요새까지 점거하고.
Ever loyal.
음, 한 턴만에 못 가지. 오케이. 좀 꽁트로 바뀌었어야겠네.
A promising lieutenant.
아, 상인군주 찍어두고. 오케이. 빠르게 연방하나요? 음. 아, 혹시 그 나가리드도 그 그게 백, 백 되면 또 연방할 수 있나? 그 친밀도. 전에 그 친밀도가 백 되면은 하일이 돼요? 어, 잠깐만. 음, 그러면은 음, 울프렉이 이쪽으로 온다. 엄마야.
음. 아, 그래요? 음. 원래 이쪽으로 왔네. 오케이. 아까 전에 드래곤에 당했지만 이번엔 안 당하리라. 갑시다. 아우, 이 숫자가 없, 없는 거 봐. 미치겠네. 아하. 버그겠죠? 버그가 아니면 그게 또 그거 그런 미친 짓을 정식으로 적용하는 그런 건 없, 그런 건 없을 테니까. 아니면은 그냥 컴퓨터에게 적용하려던 게 저거 뭐냐, 플레이어블로 적용됐을 수도 있겠죠. 그냥 컴퓨터에게만 적용시키려던 게. 역시
Lothern Seaguard.
러덴 시그 얘네 이쪽으로 가고, 스페맨은 앞에서 좀 몸빵하고, 오에서드 마스터가 있으니까 일단 앞에서 좀 몸빵 해야겠네요.
Noble.
노블 이쪽 가고, 얘 쪽 가고, 난 뒤에서 뒤, 뒤지면 쳐라. 어허, 양반은 그 양반은 그 전투에서 나, 나서지 않는 법이라 배웠습니다.
Will be done.
역시.
Lothern Seaguard.
It shall be done.
음, 역시 이걸로 하고, 예예예, 잠깐만, 잠깐만.
For Asur!
아싸!
For Lothar!
벌어내려.
We go!
으, 엄마야, 도망가자.
Forward! Asuryan guides us! By Alarielle!
얘 피가 이밖에 안 남았어? <laughs> 저기요?
Quickly now! Moving out!
피가 이밖에 없어, 이밖에 없어.
Without question. Forward!
Without fail.
이쪽 서고, 얘도 마찬가지.
Sinner!
불 쏜다, 야야야야야야.
Weapons ready! Onward! Asuryan guides
어미. 이쪽 쏘고, 오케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맞춰다오.
Will be done!
이쪽 갔더니 어디 갔지?
Asur,
음, 오케이.
we go!
오케이, 저거 죽였네. 좋아, 좋아, 좋아.
Asur, move! Onward!
나는 형도 떨어뜨리는 이 로드는 시가드의 위협.
Sending order.
이쪽 가고, 오케이.
Illyrian archers! Quickly now!
어머, 이쪽 온다. 야야야야야야.
Without question! Make outward ground!
몸빵이 되지 못하네. 음.
Sail!
이쪽 쏘고, 얘도 쪽 쏘고, 오케이.
Onward!
잠깐만, 잠깐만, 컨택 꼬였어, 컨택 꼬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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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어. 어미야. 이쪽 쏘고, 오케이.
Cadai be praised!
얘도 쪽 쏘고, 얘 쪽 하고, 오케이.